사실 아냐 일축. 트로트 가수 김호중과 TV조선의 불화설이 다시 한번 불거졌다. 4일 TV조선 미스터트롯 TOP7의 매니지먼트를 맡은 뉴에라프로젝트 측은 공식 블로그를 통해 사랑의 콜센터 시청률도 터졌다. 톱7과 함께하는 대유잼 전화데이트 전말? 이라는 제목의 글을 게재했다. 해당 글이 올라오자 김호중 팬들의 항의가 쏟아졌다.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리뷰 내용이 담겼지만 김호중의 사진만 찾아볼 수 없어 팬들이 불만을 제기한 것. 해당 게시물에는 임영웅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의 음원 차트 석권을 축하하는 등 미스터트롯 진을 차지한 임영웅 위주의 내용이 대다수. 영탁, 장민호, 정동원, 이찬원, 김희재 등 TOP7의 활약상 역시 소소하게 담겨있지만 유난히 김호중의 사진과 영상은 찾아보기 힘들었다. 앞서 김호중과 TV조선의 불화설이 있었기에 팬들은 더욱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앞서 지난달 19일 TV조선 측은 공식 블로그를 통해 미스터트롯의 맛토크 콘서트 맛보기 게시글에서 김호중을 제외한 사진을 올려 논란이 된 바 있다. 이와 관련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포스팅은 임영웅의 신곡 관련 내용을 담은 것으로 알고 있다. 오해가 있었을 뿐 의도적으로 배제한 것이 아니다라고 불화설을 일축했다. 또한 뉴에라 프로젝트 측은 5일 한 매체를 통해 김호중에 대한 의도적 배제는 오해라며 해당 포스트는 입상자 특전곡이 출시되고 첫 음악 방송이 있었고 이에 진인 임영웅에 대한 소개가 중심이 됐던 것이라고 해명했다. 미스터트롯, 김호중, 무정브루스, 때 독감. 자기관리 열심히 할 것. 미스터트롯, 김호중이 가장 아쉬운 무대로 무정브루스를 꼽았다. 2일 오후 TV조선 미스터트롯 TOP7 종영 인터뷰와 함께 사랑의 콜센터 기자간담회가 진행됐다. 이날 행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으로 생중계됐으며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참석했다. 이날 김호중은 가장 아쉬움이 남는 무대를 묻는 질문에 무정브루스를 떠올렸다. 그는 어떤 무대든 제가 늘 100점은 주지 않았다며 무정브루스를 할 때 몸이 많이 아팠다. 독감에 걸렸었다. 그 계기로 자기관리가 중요하다는 교훈도 얻었다고 전했다. 이를 들은 장민호는 아쉽다고 해놓고 저를 이겼다. 들으라고 하는 소리인가 싶다고 너스레를 떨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한편 미스터트롯은 지난달 12일 종합편성 채널 사상 최고 시청률인 35.7%를 기록하며 대단원의 막을 내렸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이 각각 진선미로 선정됐다.
임영웅, 이제 나만 믿어요. 100만 뷰 달성 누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320만 뷰 훌쩍. 임영웅이 쇼 음악 중심에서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의 첫 무대를 무사히 마쳤다. 그는 가요순위 프로그램 출연에 대해 생각하지도 못했던 무대에 서게 돼 아직도 흥분과 설렘이 남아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로트 가수다. 미스터트롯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았고 팬들의 응원 덕분에 쇼 음악 중심 무대까지 오르게 됐다. 너무나 훌륭한 K-팝 스타들과 함께 무대에 서게 돼 감사하다. 고 말했다. 임영웅은 트로트가 K-팝만큼 사랑받는 장르가 되길 바라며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인 뒤 더 나아가 전세계 음악 팬들에게 K-트로트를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린다고 감사 인사를 남겼다. 이제 나만 믿어요. 100만 뷰 달성 시 직캠 라이브 선물하겠다. 임영웅의 신곡 무대는 성공적이었다. 네이버 TV를 통해 공개된 이제 나만 믿어요 영상이 1시간 만에 15만 뷰를 달성했고 하루 사이 850만 뷰를 훌쩍 넘어 영웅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이에 임영웅은 만약 제 무대 영상이 조회수 100만 뷰를 넘는다면 이제 나만 믿어요 직캠 라이브로 만들어 여러분께 선물로 전해드리겠다. 응원 기대하겠다. 감사하다고 100만 뷰 공약을 내걸었다. 임영웅의 100만 뷰 스페셜 공약은 무리 없이 달성될 것으로 보인다. 그가 미스터트롯에서 부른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는 320만 뷰를 넘어섰고 보랏빛 엽서는 260만 뷰를 기록했다. 양준일 vs 임영웅 인기 순위 1, 2위 다툼 치열 5월의 스타 누가 될까? 양준일과 임영웅의 인기 대결이 치열하다. SBS 스타TV에서 매월 진행하는 이달의 스타 투표에서 양준일이 지난 2월부터 3개월 연속 1위에 랭크됐다. 그런데 지난달 투표에서 임영웅의 팬들이 투표에 가세하면서 1위 쟁탈전이 치열해졌다. 양준일은 49%의 득표율로 4월의 스타에 선정됐고 임영웅은 41% 득표율을 2위를 차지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인기 투표가 후반에 접어들면서 임영웅의 팬들이 해당 투표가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뒤늦게 알고 투표에 뛰어들었다는 것 때문에 5월의 스타에는 임영웅이 양준일을 누르고 1위 이름을 올릴 가능성이 높아졌다. 4월의 스타 인기 투표는 3월 18일부터 25일 진행됐으며 5월의 스타 인기 투표는 오픈 전이다.
임영웅은 다른 인기 차트에서도 인기몰이 중이다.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의 인기 성장이 가파르다. 미스터트롯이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순항 중이던 2월 임영웅은 29위로 처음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 등장한 뒤 한 달 만에 6위로 껑충 뛰어올랐다. 강다니엘, 방탄소년단 지민, 뷔, 송가인, 정국에 이어 이름을 올렸다. 국민손자, 정동원, 베스트 삼촌 순위가 바뀌었어요. 지금 1등은요. 미스터트롯 끝나고 어떻게 지내고 있나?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신다. 바쁘게 활동하고 있다. 최종 결승전에서 실시간 문자 투표 집계가 나오지 않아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 당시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바로 안 끝나서 찝찝하기도 했는데 이틀이라는 시간 동안 심장 졸이면서 기다렸다. 결승전까지 많은 무대를 거쳤다. 아쉬웠던 무대가 있다면 내가 혼자 했을 때는 아쉬운 무대가 없었는데 팀 미션 했을 때는 아쉬웠다. 승민이와 국민손자대 팀이었는데 그때 우리 팀에서 2명이 떨어져서 아쉬웠다. 반대로 가장 만족스럽고 행복했던 무대는 파트너도 좋았는데 좀 더 재미있었던 것은 패밀리가 떴다 무대였던 것 같다. 미스터트롯에 출연하기 정말 잘했다 하는 순간이 있다면 매일매일이다. 출연 안 했으면 후회했을 것 같다. 방송 봤다고 친구들이 전화도 많이 온다. 방송에서 베스트 삼촌으로 김호중, 이찬원, 장민호를 꼽았다. 지금도 변함없나. 순서가 바뀌었다. 1등이 민호 삼촌이라. 방송에서 그 말을 안 했어야 되는데 서운해하더라. 2위는 호중이 삼촌, 찬원이 형이다. 아이돌 음악도 좋아하나. 트로트 시작하기 전에는 아이돌 음악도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트로트에 빠져서 트로트만 듣는다. 들었던 아이돌 음악은 BTS의 DNA. TOP7 멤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6개월 동안 같이 해서 너무 좋았다. 힘든 일 있을 때도 다 와주고 그래서 고맙다. 지금까지 하면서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다. 새로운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가 화제다. 내가 시청자로서 신청한다면 누구에게 어떤 사연곡과 신청곡을 보내고 싶나? 호중이 삼촌한테 고맙소 신청하고 싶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받고 싶은 신청곡은 결승까지 오면서 신나는 노래를 많이 안 했다. 신나는 노래 세미트롯을 신청해 주시면 좋겠다. 내가 꼽는 사랑의 콜센터 관전 포인트와 이유는 미스터트롯 때도 그랬지만 노래하는 영상만 나가는 게 아니라 분명히 편집되어서 재미있게 나갈 거다. 재미나게 볼 수 있을 것 같다. 놓치지 않고 보셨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시청자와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한다.
많은 분들이 응원과 사랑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한다. 앞으로 노력 많이 하겠다. 트롯 신사 장민호 경연 통해 잊었던 무대 열정 꺼내 영탁과 함께 댄스 트로트 곡 작업 중. 미스터트롯 끝나고 어떻게 지내고 있나? 경연 때보다 훨씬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다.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하다. 감사드린다. 최종 결승전에서 실시간 문자 투표 집계가 나오지 않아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 당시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셨는데 걱정이 앞섰다. 무대에서 굉장히 놀랐었다. 며칠 후 결과 발표가 나와야 하는 상황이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이었다. 이틀 후 발표가 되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다. 결승전까지 많은 무대를 거쳤다. 아쉬웠던 무대가 있다면 무대의 완성도를 봤을 때 개인적으로 아쉬운 무대는 없었다. 내가 준비해서 내가 해결해야 하는 무대이기 때문에 트롯에이드 팀 미션 때는 팀워크가 중요했는데 누군가의 잘잘못이 아니라 결국 1등이 아닌 팀의 누군가는 떨어져야 한다는 생각이 경연 내내 있었다. 준비 기간부터 마음에 부담감이 있는 상황이었고 무대를 마치고 나서 1등하지 못한 팀에서 누군가는 떨어졌다. 그 무대가 애착도 가는 반면 가장 아쉬웠던 순간이다. 반대로 가장 만족스럽고 행복했던 무대를 꼽는다면 실수를 했든 아니든 분위기가 좋았던 무대는 동완이랑 같이 했던 파트너 무대. 나도 동완이에게 녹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자연스럽게 끝낸 것 같다. 경연 생각 없이 자연스러웠다. 동완이에게 졌지만 무대를 회상하면 행복했다. 미스터트롯에 출연하기 정말 잘했다 하는 순간이 있다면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지 않은 오늘이라면 엄청 많이 후회했을 것 같다. TV를 보고 이 자리에 내가 없고 다른 사람이 앉아있는 영상을 보면 저 자리 중 한 자리가 내 자리일 수 있었을 텐데 아쉬움이 컸을 것 같다. 동생들에게 농담 삼아 이야기하지만 7인 중 한 명으로서 앉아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다는 것이 꿈만 같이 행복한 시간이다. 가는 곳마다 나뿐 아니라 미스터트롯이라는 것 자체가 브랜드가 된 것처럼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하루하루가 꿈 같다. 두터운 팬층을 보유하고 있다. 어머니 팬과 젊은 팬의 차이가 있나? 처음에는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을 거라 생각했다. 오디션 프로그램 끝나고 팬카페나 SNS 통해 볼 때는 응원해주시는 열정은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비슷한 것 같다. 어머니들과 젊은 층이 굉장히 소통을 잘하더라. 고맙다.
경연 중 댄스에도 재능을 보였다. 트롯 신사 이미지를 탈피할 의사도 있나? 보셔서 아시다시피 가능하지 않을까? 영탁이의 댄스 트로트 곡을 작업하고 있다. 가이드를 들었는데 5초 정도 듣고 내가 곡을 달라고 했다. 공개 시기는 영탁이가 작업하기 나름이다. 빨리 진행이 되면 빨리 보여드리고 싶다. 오디션 통해서 잊고 있었던 무대에 대한 열정이 나왔다. 몸은 힘들고 체력은 떨어졌지만 다시 한번 도전해서 꼭 한번 해보고 싶다. TOP7 멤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평상시에 몰랐던 멤버들의 면을 미스터트롯을 통해서 다 봤다. 각자는 완벽하지 못하고 모자란데 7명이 모여 미스터트롯 안에 있으면 우리도 모르는 힘이 나왔던 것 같다. 나는 맏형이고 바로 밑에 영탁인데 영탁이가 중간에서 조율을 잘 해주고 그 밑으로 현역부 영웅이, 호승이는 둘이 동갑이다. 밑으로 찬원이, 희재, 동원이까지 이 자리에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고맙다. 앞으로도 가수하는 동안 형의 자리를 지킬 것이고 동생들이 각자 자리에서 내가 몸이 아플 때 함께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다. 고맙고 감사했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다. 새로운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가 화제다. 내가 시청자로서 신청한다면 누구에게 어떤 사연곡과 신청곡을 보내고 싶나? 동환이한테 동환이가 삼촌 나이가 되었을 때를 가정하면 어떤 노래를 부를 것인지 물어보고 싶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받고 싶은 신청곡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많은 장르를 경험했다. 내가 못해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장민호에게 이 노래는 못 봤다 하시는 걸 신청해주시면 도전하겠다. 내가 꼽는 사랑의 콜센터 관전 포인트와 이유는 매회 우리 7명이 준비하는 무대가 있다. 준비하는 과정부터 유쾌하게 보실 수 있을 것이다. 경연 때는 내가 잘하는 무대를 위주로 보여드린 게 사실인데 사랑의 콜센터는 내가 잘한다고 그 노래를 할 수 없다. 신청곡이 들어와야만 할 수 있다. 의외의 면을 보실 수 있을 것이고 나 역시 기대가 된다. 마지막으로 시청자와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한다. 미스터트롯 TOP7은 국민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가수다. 여러분이 안 계시면 노래할 의미도 없다. 큰 위로를 드리고 함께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